자기야. Hi.
컴백 축하해, 우시.
고마워.
나 쇼케이스 갔었는데 컬러 무대 너무 좋아.
응. 응?
컬러 무대 너무 좋았어.
컬러 무대? 어, 좋았어.
노래도 좋고 춤도 좋고
응.
노래도 좋고 춤도 좋고.
응.
그래서 콘서트 너무 기대되는데 콘서트 기대해도 괜찮겠지?
응, 응. 콘서트.
나 그럼 3일 다 간다.
오, 대박.
우시 혹시 이거 쓴 거 기억해? 네.
네?
이거 쓴 거 기억해?
네. 시온이 형의 센스가 유우시의 컬러다?
음.
혹시 누나의 어떤 점이 유우시의 컬러인지 말해줄 수 있어?
어떤 점이? 어떤 점이? 아, 시원이요?
아니다.
어떤 컬러이다?
응.
소중한.
진짜? 감동이야.
진짜? 감동이야.
유우시의 전부가 내 컬러야, 나는. 전부.
응.
오, 고마워.
그리고 <laughs> 우리 베이징에서 같이 사진 찍었거든?
베이징?
응.
응? 아, 사진 찍었구나.
응, 어때?
오, 좋은데? 잘 나오네.
그럼 이 사진에 혹시 유우시가 제목 지어줄 수 있어?
제목?
응.
사진의 제목?
응.
아기자기. 아기자기.
아기자기? 거기에 써주라.
<laughs> 오케이.
그리고 PS로 유우시가
PS.
한자?
나한테 뭔가
한자?
한자 쓰는 거 좋아.
어, 오케이.
더 가자.
어, 바이바이.
또 보자.
너무 신나잖아. 오늘 버블형을 하나 들고 왔나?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짠! 한 번에 나와버렸네. 아싸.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우시 오늘 뭐야, 뭐 봐? <laughs> 진짜 잘생겼다 오늘.
응? 응. 고마워요.
아픈 곳 없지?
네.
응, 밥 잘 먹고.
밥 잘 먹고.
약속.
약속.
응.
약속.
저번 주에 우시가 이 사진 아기자기라고 제목 지어줬는데 혹시 기억나? 아기자기라고 해줬거든?
아기자기.
아, 아기자기.
기억나.
응, 근데 우리 둘 중에 그럼 누가 아기고 누가 자기야?
응?
<laughs> 한 명은 아기, 한 명은 자기.
음, 한 명은 자기.
응.
응? 뭐, 자기.
내가 자기?
응.
그러면 유우시가 아기?
응. 어,
그러면 앞으로 아기 안녕 이렇게 인사해도 돼?
응.
그럼 우시 뭐라고 인사해줄 거야?
네. 자기야.
<laughs>
자기야.
고마워. 원래 자기가 작은 아기란 뜻이야.
작은 아기.
응.
음,
응. 만약에 우시랑 나랑 만나기로 했어, 밖에서.
음,
근데 내가 약속에 늦게 나간 거야.
음,
그러면 나 얼마나 기다려줄 수 있어?
음. 얼마나 안 기다리다.
기다리다. 응. 응. 얼마나 기다려줄 수 있어?
한 시간.
1시간? 그럼 1시간 지나면 갈 거야?
어, 그러면 올 때까지? 올 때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줄 거야?
음,
고마워. 나 평소에 유우시 못 볼 때 우시 생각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음, 오케이, 오케이.
응, 알겠어. 우리 또 볼까?
음, 어,
까지 기다려. 안녕.
바이바이.